받는 것 같이 꽂았잖아. 플라워 디자인 기법 중에 보석 받기는 pavé 기법이라 그래요. Pavé.
팝에?
P-A-V-E. Pavé. 이렇게. 시간 많이 걸리겠구나. 이 파블로하고 백곰작하고의 질감이 틀려요. 그치?
네.
질감이 틀리니까 이렇게 그룹그룹 여기 파블로 이만큼, 백곰작 이만큼.
노인정에 좋겠어요, 있으면.
왜? 소근육 발달에 좋고, 아, 노인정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지난 학기에 노인 요양원 봉사 가는데 재료들이 대접고되는 여기 있어.
나중에 봉사 갈 때 이런 걸로 하면 좋겠는데?
근데 아직 예산이 확정이 안 돼서 9월 달에 한번 가려고 그랬는데 10월 중순경에 예산이 확정된다니까 요양원에 가서 재료비 얼마나 주는지 보고 그거 가지고 우리 요양원에 가서 원예치료 수업, 아니 수업이 아니라 원예치료 한번 해요. 자, 요렇게.
네.
이쁘죠? 그게 내가 본인 마음대로 하라고 하는 얘기가 어떻게 해도 예쁘니까. 이제 제가 얘기한 거 이해되시죠?
네.
줄기라고. 줄길 수 있어요.
아,
이건 천일홍 드라이 플라워 하는 거. 여기에 돌멩이가 다 들어가면 답답하다. 이거 고정하는 역할도 좋구나. 이렇게 하고
돌멩이가 좀 작아도 예쁘겠네, 선생님.
작아도 예쁘고 이렇게 하고 위에다 써도 예쁘고 하고 그 다음에 스마일락스는 잎을 떼고 요 줄기 쓰는 게 참 멋있어요. 이런 건데 요거보다 더 부들부들한 거 요런 거 이런 걸 쓰면 굉장히 라인으로 쓰는 게 좋아요. 그래서
거치용.
너무 힘들구나.
바닥에서 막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느낌? 이렇게 저 앞에 지철사 있거든. 초록색 철사 그거를 조금 잘라, 요만큼 잘라가지고 반 접어서 이렇게 콕 찌르면 돼요.
네네.
여기다가.
아, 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태까지 꽃에 관심 있어서 여기 오신 거니까.